올해 평균으로 월 500 정도 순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입금된 게 2,300만 원 정도. 와이프 명의로 이제 사업자가 하나 더 있어요. 와이프 거까지 하면은 약 5천만 원, 6천만 원 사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인플루언서들의 피드를 좀 잘 보고 프로필에 들어가게 되면 보통 이 하단에 인포크 링크가 돼 있어요. 이렇게 오픈이라고 큼지막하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판매를 대량으로 일으킬 수 있는 거죠.
평균적으로 몇 건 정도 판매가 될까요?
제가 3차까지 진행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8천만 원 파셨어요. 브랜드사에서 저희에게 배부해주는 수수료율이 적게는 뭐 15%에서 많게는 이제 30%, 35%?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재고를 가지고 와야 되는 건가요?
아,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오로지 브랜드사에서 발송 CS를 다 해주기 때문에 아예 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대표님, 저희 처음 뵙는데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30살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 본업은 직장인이면서 부업으로 공동구매 중개를 하고 있는 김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공동구매 중개라고 하셨는데 정확히 어떤 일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예시는 부동산 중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동구매 중개는 브랜드사와 이제 인플루언서 사이에서 이제 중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동구매 중개로는 월 평균 수익이 어느 정도 내고 계신가요?
올해 평균으로 월 500 정도 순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데 투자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되세요?
현재로서는 4시간 미만인 것 같아요. 근데 그 4시간도 오로지 업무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제가 또 할 거 있으면 하고 뭐 여유롭게 좀 업무와 부업과 좀 병행해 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는지 조금 궁금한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가능합니다.
아, 옆에 <laughs> 애기들 옷이 <laughs> 또 있네요.
맞아요. 제 방이지만 제 방 같지가 않습니다.
거실에서 공동구매 중개가 뭔지 대략적으로 설명 주시겠는데 혹시 과정이 어떤 단계별로 이루어지는지 예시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일단 간단하게 우선은 상품 소싱이 먼저 돼야 되고요. 이 시장에서 어떤 제품이 좀 잘 나가는지 저희가 좀 찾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브랜드사에 그 제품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사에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품 이렇게 주세요. 우리가 잘 팔아드릴게요 라고 이제 연락을 하고, 브랜드사에서 오케이, 그럼 너네 한번 팔아봐. 메일이 또 오거든요. 전화 또는 메일이 오는데 거기서 오는 제안서를 받고 그 제안서를 토대로 이제 셀러를 컨택을 합니다. 여기저기 이제 셀러들에게 DM을 보내고 그 이후에 셀러가 오케이를 하면 이제 공동구매 일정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럼 공동구매는 보통 어느 플랫폼에서 많이 진행을 하나요?
저는 메인은 일단은 인스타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서브적으로 뭐 유튜브, 틱톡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매출이 성과가 좋은 거는 인스타그램인 것 같아요. 이분을 잠깐 보시게 되면 저같이 벤더사일 수도 있고 브랜드사에서 직접 물건을 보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내서 제품을 받은 걸 토대로 피드에다가 녹여줘요. 그러면 이 제품을 보고 팔로워들이 나도 사고 싶었네 이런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그럼 이런 영상을 보고 팔로워들은 어떻게 구매를 하는 거예요?
쉽게 보시면 이 셀러분의 프로필에 들어가게 되면 보통 이 하단에 invoke 링크가 돼 있어요. 이 invoke 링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픈이라고 큼지막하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제 공동구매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시장가보다 현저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대량으로 일으킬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게 잘 팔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트렌드 같은 거에도 영향이 좀 있겠네요.
네, 트렌드가 확실히 중요하고요. 소싱 아이템에 대해서 단서를 얻을 수 있는 거는 연예인 인플루언서 분들을 참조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최화정님 보통 요리를 주로 다루고 계시거든요. 네, 이분이 조리도구를 하나 하신 게 있어요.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
이거는 또 넣었어. 이거는 여러분 아시죠? 이게 진짜 <laughs> 이건 정말 잘 짜집니다. 라임이든 레몬이든 뭐든.
이런 유명 연예인들이 이런 조리도구 같은 거를 본인 유튜브 채널이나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되면 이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거의 공동구매 시장으로 넘어오거든요. 이 트래픽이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몰려요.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캐치를 해서 센스 있게 또 공동구매로 연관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공동구매 중개에서 특별히 잘 팔리는 카테고리 같은 게 있을까요?
이거는 근데 모든 게 다 공동구매 시장뿐만 아니라 공통되는 사항인 것 같은데 소모성 제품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재판매도 많이 이루어지고 그 제품이 좋을 경우에는 또 재구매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퓨리톡스라고 하는 세정 티슈예요. 세정 티슈는 우리가 한번 사용하고 뭐 세탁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 제품이 장점도 많이 있어요. 진짜 애기가 써도 될 정도로 엄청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고 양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소싱을 한 거죠.
그러면 과정은 어쨌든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대표님한테 수익이 떨어지는 거는 어느 정도인지,
제품마다 좀 많이 다른데요. 브랜드사에서 저희에게 배부해주는 수수료율이 적게는 뭐 15%에서 많게는 이제 30%, 35%, 뭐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뭐 40%, 45%까지도 가고요. 그렇게 해서 그 사이에서 셀러분과 쉐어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가 제품으로 예를 들어서 계산을 좀 해볼게요. 그럼 29,900원인 제품을 25%를 저희가 마진룸을 가졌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하나 팔렸을 때 7,475원이 수익금으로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도 이제 인플루언서 분과 제가 쉐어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하나 팔렸을 때 7,475원인데 이게 10개 팔리면 7만 원이고 100개 팔리면 뭐 70만 원이잖아요. 공동구매 환경 자체가 엄청나게 대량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평균적으로 몇 건 정도 판매가 될까요?
셀러들마다 많이 상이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잘 파시는 분은 제가 3차까지 진행하신 분이 있는데, 근데 객단가가 거의 이제 6만 원 중반대였는데 그분이 1차 때 8천만 원 파셨어요. 3차까지 진행했거든요. 공동구매 중개는 한 번 끝나고 일정이 끝나는 게 아니라 뭐 1차, 2차, 3차 진짜 막 몇 차까지 계속 진행이 돼요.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최종적으로 저희 셀러분이 저한테 매출을 안겨주신 거는 1억 5천 정도.
그러면 어쨌든 이게 인플루언서들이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재고를 가지고 와야 되는 건가요?
아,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왜냐면 이런 거를 제가 신경을 썼다면 제가 이 공동구매 중개라는 부업을 생각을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전혀 그런 게 없고 오로지 브랜드사에서 발송 CS를 다 해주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초기 자본금은 0원이라고 보면 될까요?
아예 영원입니다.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사업자 등록증이랑 통신판매 신고증 이거는 내셔야 됩니다.
그 그러면은 월 평균 공동구매 진행 건은 몇 건 정도 될까요?
저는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최소 저는 2건을 잡고 있고요. 2건에서 뭐 4건 사이, 많으면 뭐 6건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부업으로 이렇게 매출을 내고 계신데 약간 이게 사기인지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혹시 실제 수익 인증 좀 가능하실까요?
네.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최근 3개월치 입금 내역이고요. 입금된 게 2,300만 원 정도. 여기서 이제 원래 제가 사업자가 2개인데 와이프 명의로 이제 사업자가 하나 더 있어요. 와이프 거까지 하면은 약 5천만 원, 6천만 원 사이 정도 됩니다. 이게 저 처음에 공구 일정 잡았을 때 수익이거든요. 이게 보시면 이제 300만 원 정도 이제 매출이 났잖아요. 300만 원에서 제가 한 200만 원 정도 순수익을 가져간 그런 케이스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매출 8천만 원 1차 때 내신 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1,600만 원을 정산을 받았고, 여기서 제가 700만 원 중반 정도 1차 때 가져갔습니다. 근데 이런 게 좀 3차까지 있었으니까
진행하는 데는 기간을 어느 정도 잡으면 될까요?
셀러랑 컨택이 돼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 보통 3일부터 시작이에요. 3일, 5일, 뭐 많게는 일주일까지도 진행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일정이 끝나면 정산을 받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 좀 궁금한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인스타그램 내에 들어와 가지고 셀러들 피드를 좀 많이 봐요. 피드를 봤을 때 좋은 아이템인가, 이게 무슨 아이템인가를 좀 많이 보는 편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공동구매 시장에서 지금 엄청나게 핫한 상품이거든요. 만약에 이 제품을 딱 봤을 때 왜 내가 소싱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보통 저희가 집에서 바닥걸레를 쓰게 되면 일일이 다 이런 틈새에다가 다 꽂아가지고 힘 번거롭게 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에 걸레 놓고 한 번만 밟아주면 원터치로 이제 바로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밀대거든요. 일단은 내가 소싱해야 될 명목이 좀 명확하잖아요. 기존에 있던 불편함을 좀 해소를 해줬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소싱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제품이 어디서 판매를 하는지 일단은 찾아봅니다. 보통 이렇게 소싱을 하게 되면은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이 제품명을 쳐봐요. 이제 어떤 상품이 있는지 이제 검색이 되는데 이 상품 중에서 찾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제품의 공식몰인지 아니면 쿠팡에서 파는 건지, 이게 선택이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공식몰에서 우리가 판매하는 거를 소싱을 해야지 공동구매 아이템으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찾냐면 지금 보면은 G마켓 11번가 옥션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아예 제품이 달라서 패스고, 그러면 어떻게 찾냐, 다시 인플루언서의 프로필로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프로필을 클릭해봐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원터치 밀대 이지탭 프로라고 있죠. 저희가 찾고 싶어하는, 지금 소싱하고 싶어하는. 그럼 여기서 쭉 상세 페이지를 봐요. 맨 아래 내려보면 여기 상호명이 나와요. 이 상호명이 이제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이게 벤더사인지, 우리처럼 똑같은 벤더사가 이 페이지를 연 건지 브랜드사가 연 건지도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이게 브랜드사라고 가정을 하고 소싱을 한번 해보면 이 이메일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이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우리가 흔히 메일을 보낼 때 쓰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지탭 프로 공구 문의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내용을 넣는 편이거든요. 처음에 인사하고 당신의 브랜드사 제품이 정말 좋다, 나는 너네 거를 정말 잘 팔아줄 수 있어, 나 잘하는 사람이야, 이런 거를 좀 메일 내용에다가 어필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저희가 이제 같이 진행한 인플루언서들을 좀 레퍼런스로 드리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메일을 보내게 되면 브랜드사에서 회신이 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메일 회신을 받고 제안서 받으면 그 제안서 내용에 뭐 공급가, 공구가 뭐 이런 세세한 내용들을 좀 확인을 해서 이제 그 내용을 토대로 셀러들을 컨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셀러를 컨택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방금 이지탭 프로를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분한테 이지탭 프로 하면은 공구하실까요? 레시피를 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레시피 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청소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누가 할까요? 그래서 이 카테고리 매칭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인플루언서들의 피드를 좀 잘 보고, 이분 아까 프로필 본 건데 이분이 제안하고 싶은 셀러라고 가정을 하고 제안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보통 저는 챗 GPT를 써가지고 많이 좀 이용을 하는 편인데 그 GPT 내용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시청자분들이 보시면 이 챗 GPT가 학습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많이 좀 버벅될 거예요. 얘가 좀 중구난방 내용이고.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선행을 시키냐면, 나는 공동구매 벤더사야, 인플루언서 분에게 이지탭 프로를 제안하려고 해. 특장점 6가지 정도 기재해주고 마무리 멘트도 부탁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이제 쭉 챗 GPT가 써주죠. 맨 앞에 후킹 멘트도 18글자 부탁해. 근데 여기서 왜 18글자냐면 이 메시지를 들어가 보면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이 내용들 보면은 이 글자가 대부분 평균적으로 18글자가 앞에 노출이 돼요. 그러면 이 인플루언서들이 봤을 때 이 앞에 내용을 보고 나서 이게 좋은 제품인가? 내가 원하는 제품이었네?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거죠. 앞에 후킹 멘트를 걸어줌으로써 인플루언서의 클릭률을 좀 좌지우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에 저는 18글자에 좀 많이 신경 쓰는 편입니다. 챗 GPT가 써준 글을 보면은 청소가 즐거워지는 비밀, 이지탭 프로, 무슨 제품 제안드립니다 보다는 이렇게 청소가 즐거워지는 비밀이래요. 일단은 DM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우선 앞에 우리가 선행되는 일단 후킹 멘트를 18글자 이내에 좀 작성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가벼운 인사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님, 저는 공동구매 벤더사로 다양한 생활용품을 제안드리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쭉 써주시고 이 내용도 한 번 더 검토를 해주셔야 돼요. 이 챗 GPT가 굳이 안 써도 되는 밑에 마무리 멘트까지 써놨거든요. 이거는 굳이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시고 이 마무리로 이제 멘트를 해주시는데, 내가 너랑 진짜 너무 하고 싶어, 이런 멘트로 좀 전달하면은 좀 좋은 DM을 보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그 DM으로 문의해서 회신은 어느 정도 올까요?
이거는 제가 좀 초보자 때와 지금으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초보자 때는 진짜 100건, 200건 해도 DM 회신이 안 왔어요. 할 줄 모르니까. 이 시장에 대해서 분위기를 모르니까 좀 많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하루에 20건, 30건 DM을 보내게 되면 그래도 한 분, 두 분 오는 것 같아요.
매일 이렇게 보내시나요?
보통은 그렇죠. 왜냐면 제가 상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상품을 가지고 이제 저는 네, 팔아줄 인플루언서만 찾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편입니다.
아까 틱톡이나 다른 플랫폼도 활용하고 계신다 하셨잖아요. 그런 곳에도 문의를 하는 편인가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처럼 DM이 아니라 채널에서 그 이메일이 기재가 돼 있어요. 유튜브는 정말 간단한데요. 공동 구매만 검색을 하면 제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동 구매 오픈 이벤트 이런 분들 다 하시는 거거든요. 이 채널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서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이 이메일 주소 보기가 또 있어요. 이 이메일 주소 보기를 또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제안 메일을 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멘트를, 그러니까 DM 문구나 어떤 메일 문구를 짜두시면은 정말 수월하게 좀 일의 시간을 줄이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쨌든 성공을 해서 회신이 와요. 그 후에는 어떻게 소통해야 돼요?
그 이후에는 저는 이제 주로 카톡을 하는 편인데, 카톡을 해서 뭐 우리 이날 이날 언제 할까요? 물어보고 일정을 진행하면서 이제 그 간에 이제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샘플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소통하면서 진행하는 편입니다.
샘플 같은 것도 미리 좀 받아보시는 편인가요?
샘플은 인플루언서에게 좀 소구를 해야 되니까 장점을 가져와서 그 상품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인플루언서에게 전달을 해주는 편이었습니다.
혹시 집에 샘플 받아보셨 있으실까요?
아, 네, 있어요. 네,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텀블러 제품인데 이게 보면은 뚜껑을 열게 되면 이 빨대가 자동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편리성도 갖추고 있고, 이게 또 2in1이라 플라스틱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스테인레스 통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얼마나 판매하셨어요?
이 제품을 1,600만 원 팔았어요. 이 제품은 이제 아까 저희가 인터넷에서 검색했던 퓨리톡스라는 세정 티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성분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가장 장점이 이게 사용해서 이렇게 닦으면 물자국이 없어요. 그게 엄청나게 장점이죠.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월 패드가 있는데 먼지나 이런 게 좀 쌓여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그냥 쉽게 닦아주면 물자국이 없어집니다. 먼지도 이렇게 따라오고.
요거는 얼마나 파셨어요?
제 월급의 한 70% 정도 벌었습니다.
오늘 회사 휴가 쓰신 거예요?
오늘 휴가 쓰고 백승프리덤님이 또 오신다고 해가지고,
직장에서는 그럼 부업 하시는 건 알고 계세요?
이것도 직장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시작을 할 때 이미 직장에다가 물어봤어요. 겸업이 되냐. 그래서 회사에서 경험을 해도 되는데 회사 생활에만 지장이 없게 해라 라고 이제 허락을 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돈 잘 벌고 있고 잘 되는데 이렇게 오픈을 하냐, 너 혼자 잘 벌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공동구매 중개 자체가 사실은 처음에는 네이버부터였어요. 1세대가 한 10여 년 전부터 있었거든요. 이 공동구매라는 것 자체가. 근데 만약에 그렇게 따지면 지금 저는 돈을 못 벌겠죠. 근데 지금 벌고 있잖아요. 이게 공동구매 상품도 매월, 매년 계속해서 좋은 제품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인플루언서 분들도 똑같아요. 인플루언서 분들도 지금 계속 이분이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 뭐 새로운 분들도 발굴해서 계속 또 올라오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장의 파이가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어요. 뉴스에만 찾아보셔도 인스타그램 사용자 수가 계속 늘거든요, 해마다. 그래서 좋은 시장이지 않나.
부업으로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잖아요. 근데 직장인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시간 관리거든요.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모든 여건에 주어지는 시간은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생산직이었다 보니까 현장에 들어가게 되면 핸드폰을 다 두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좀 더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쉬는 시간에 핸드폰 가지고 나올 수 있을 때 그때 핸드폰으로 뭐 화장실 갈 때 바로 인스타 먼저 켜가지고 내가 무슨 상품 소싱할지 먼저 보고 셀러분들 피드 한 번씩 쭉 보고 그렇게 해서 그 정리한 내용들을 토대로 저녁에 와서 작업을 하고, 지금을 쉬어버리면 내일도 똑같은 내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일을 하고 내가 바꾸려고 하면 그 이후에는 좀 더 나은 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 순간만큼 계속 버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퇴근 후에 정해진 시간만 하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분배를 시키신 거네요.
그렇죠. 몸이 좀 반응을 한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해야 좀 더 내가 편하고 좀 현명하게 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좀 섰던 것 같아요.
사실 쇼츠 한 편 안 보면 되잖아요, 직장인분들.
아, 맞아요. <laughs> 그게 제일 문제예요.
그러면은 이 일 하시면서 가장 뭐 보람 있었던 순간 같은 게 있으신가요?
보람이라고 하면은 막 드라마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돈을 벌어서 뭐 건물을 사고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소확행인 것 같아요. 조그맣게 소확행들이 따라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뭐 사고 싶다고 했을 때 어디 놀러 가서 나 이거 사줘 했을 때 부업을 지금 하기 전에는 가격표 먼저 봤거든요. 그게 제일 마음이 아팠어요. 진짜 사주고 싶지만 못 사줬는데 지금은 사고 싶은 거 사, 하나 더 사, 이런 게 좀 되고, 가족들이랑 밥을 먹을 때도 대식구가 모이면은 식대비가 좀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좀 부담이 돼서 그런 거 있잖아요. 신발끈 묶는 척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선뜻 제가 먼저 가서 결제하고 잘 먹었다 하면 그거에 또 한마디에 마음이 좋아지고 그런 게 좀 소확행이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정말 해드리고 싶은 말이 많은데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쉬시면 그 다음은 똑같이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거든요. 저조차도 많은 실패를 해보고 경험을 해보다 보니 지금의 상황을 좀 많이 바꿀 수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본인이 바꿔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계속해서 노력해서 그런 방법들을 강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